평범한 다리가 트랜스포머처럼 변신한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단순한 길을 넘어 상상력의 한계를 뛰어넘은 세상에서 가장 혁신적인 다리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영국 런던의 롤링 브릿지입니다. 보통 다리는 위로 열리거나 옆으로 비켜서잖아요. 그런데 이 다리는 마치 애벌레처럼 스스로를 둥글게 말아올려요. 8개의 유압장치가 다리를 천천히 움직여 팔각형 모양의 조각품으로 변신시키죠. 단순한 통행로가 아니라 매주 금요일 정오에 펼쳐지는 하나의 예술 공연 같아요. 다음은 프랑스 보르도의 자크 샤방 델마스 다리입니다. 이 다리는 무려 2600톤에 달하는 중앙 부분이 하늘로 솟아오릅니다. 거대한 크루즈선이 지나갈 수 있도록 11분 만에 53m까지 올라가죠. 도시의 역사적인 풍경을 해치지 않으면서 기능과 아름다움을 모두 잡은 현대공학의 걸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밤에는 조명 덕분에 도시의 새로운 상징이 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싱가포르의 헬릭스 브릿지는 인간의 DNA 구조를 그대로 본떴어요. 이 독특한 이중 나선형 디자인 덕분에 일반적인 다리보다 훨씬 적은 강철로도 튼튼하게 지을 수 있었죠. 밤이 되면 DNA 염기서열을 상징하는 C, G, A, T 글자들이 빛나면서 과학과 예술이 만나는 환상적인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다리들 중 가장 직접 보고 싶은 곳은 어딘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